자, 이번에는 십칠 쪽에 백삼 번 문제 봐볼게. 자, 봐봐. 좌표 평면 이의 집합 x는 x, y는 모두 정수라고 그랬어. S에서 그러니까 정수, 정수로 되어 있는 한 점에서 정수, 정수에 속해 있는 다른 점으로 이동하는 점프는 다음 규칙을 만족한대. 점 P에서 점 Q로 어떤 점에서 어떤 점으로 이동할 때 그 길이는 일 또는 루트 이만 되게, 일 또는 루트 이만 되게 이동할 수 있어. 자, 마이너스 이, 영에서 이, 영까지 네 번만 점프한대. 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, 영에서 이, 영까지. 근데 다 점들이 다 정수라고 그랬지? 정수니까 영, 일, 영, 이 이렇게 한번 써봤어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. 네 번만 점프와 이동하는 경우에 수, 그럼 제일 먼저 어떻게 될까? 제일 먼저 어떻게 이동하면 돼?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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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이동하면 되는 거지? 네 번 그냥 하나, 하나 이렇게 이동하면 되니까. 그게 한 가지네. 맞죠? 그 다음 거를 기준을 세워야 돼, 기준을. 봐봐. 이걸 그때 이렇게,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세봤자 아무 의미 없단 말이야. 그러면 여기 봐봐. 이렇게 갔어. 루트 이, 루트 이 움직였다가 또 루트 이, 루트 이 움직이는 경우가 있지. 그러면 요렇게 움직이고 요렇게 움직이고 요렇게 움직이고 요렇게 움직이는 경우가 있을 거란 말이다. 근데 여기 봐봐. 이게 이런 것들을 다 세는 거야. 만약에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갔다가 요렇게 가고 요렇게 가는 것도 얘를 그냥 나열하는 거하고 똑같잖아. 이 순서를. 그치? 예? 얘는 이, 이거 네 가지를, 이거 네 가지를 나열하는 게 뭐야? 이걸 나열하는 거하고 똑같으니까. 그러면 어떻게 돼? 전체가 사 팩인데 똑같은 게 두 개, 두 개 있지. 둘 팩, 둘 팩이 있다 이 소리야. 그러면은 사, 삼, 이, 일에 이렇게 계산하면 몇 가지가 나와? 어? 여섯 가지가 나오네. 그치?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가 있을까? 빠짐없이 세는 게 중요한 거니까. 어떻게 가면 돼? 아, 이런 경우도 있겠네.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하는 경우가 있겠지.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위로 갔다가 밑으로 갔다가. 즉 이게 뭐냐면 일, 일, 루트 이, 일이 있다 이 소리지. 이거랑 이거랑 다른 게 아니라고. 선생님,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이렇게 가도 되는 거예요. 이게 루트 이야. 에? 무슨 말 알겠어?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를 배열하는데 똑같은 게 하나, 둘, 세 개가 있다 이 소리지. 이거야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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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구나. 미안해. 똑같은 거 두 개, 똑같은 거 두 개 이렇게 되나? 맞지? 에? 그죠? 어.
잠깐만. 이건 똑같은 게 아니구나. 미안해. 미안해. 똑같은 게 아니야. 얘는 지금 위로 올라갔다가 밑으로 떨어졌다가네. 예? 오른쪽 일, 일, 루트 이, 루트 이지? 이걸 배열해주면 된다, 이 소리지. 얘는 사 팩에 똑같은 게 두 개밖에 없구나. 이 팩. 얘는 사, 삼, 이에 이 곱하기 일이니까 열두 가지. 예? 여기 한 가지에다가 이거 여섯 가지 더하고 열두 가지 더해주면 답이 열아홉 가지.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. 예? 이거 자체가 지금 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는 걸 알아야 돼. 이동 경로가 봐봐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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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이걸 나열한 게 한 가지야. 사 팩에 똑같은 거 사 팩이니까. 이거 한 가지고. 그 다음에 이 경우는 어떻게 돼 있어? 루트 이, 루트 이, 루트 이, 루트 이로만 이루어진 거. 근데 루트 이 중에서도 종류가 위로 올라가는 거하고 아래로 올라가는 건 다르지. 맞죠? 그러니까 이걸 배열하면 어떻게 돼? 사 팩에 똑같은 게 둘 팩, 둘 팩이니까 그걸 계산한 게 여섯 가지. 그 다음에 하나, 하나, 자, 일, 일, 루트 이, 루트 이지? 이해 갔어? 이해 갔어요? 어, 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? 어? 위로 올라가는 거하고 아래로 올라가는 거 루트 이가 서로 다른 거니까 똑같은 건 두 개밖에 없다 이 소리지. 쌤아 이해 가요? 어? 어. 올라가는 루트 이, 내려가는 루트 이는 서로 다른 거니까 똑같은 거 두 개. 이해 갔지? 오케이? 그걸 다 더해준 게 열아홉 가지가 됐다 이 소리야. 어?